안녕, 토실입니다. 오늘은 스토어팜에서 구매해주신 엽땡훈님 이만원치 랜덤박스 영상이고요. 어, 일반 랜덤박스 구매해주셨고 이렇게 쿠폰도 찍어드렸습니다. 그럼 하나씩 한번 소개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우선 선물로 넣, 넣어드리는 건데 여러 만세비 랩핑지 요거 그냥 한 세트 선물로 해서 넣어드렸고요. 거의 이만 원 이상은 제가 랩핑지 한 세트씩은 선물로 구성해드리는 것 같아요. 그 다음으로 떡메모지로는 요거는 떡볶이 매미 떡메모지고요. 요거 대떡메모지라서 삼천오백 원짜리예요. 그 다음에 요거는 캣닙 까미 떡메모지 한 권이랑, 그리고 요거는 B 시리얼 컵 떡메모지 한 권에서 넣어드렸고, 요거는 직업 시리즈 여운양 인스 한 세트랑, 요거는 두부 베이커리 인스 한 세트, 요거는 바닷가 매미 인스 한 세트에서 이렇게 넣어드렸고요. 요것도 이번에 대량으로 받아온 거여서 어, 정리 후에 스토어팜에도 올라갈 예정입니다. 그 다음으로 요거는 단덕님 출처 열원 화장하는 메모리 한 세트랑, 요거는 복주머니 수수 매미, 요거는 키베어니 출처 열원 호박바구니 매미 한 세트, 요거는 매파란 풍선껌 한 세트, 요거는 매미 스낵 불고기 맛으로 한 세트 넣어드렸고요. 그 다음으로 요거 매코미 한 세트, 요거는 B 열원 B 도무송 한 세트랑, 그리고 요거는 수박 여운양 도무송 한 세트, 트래블 여운양 도무송 한 세트, 그 다음으로 요거는 B 시리얼 컵 도무송 한 세트, 요거는 키즈비 쓰리랑 키즈비 원까지 해서 이렇게 구성해드렸고요. 정말 여러가지 캐릭터들로 다양하게 구성해드렸습니다. 그 다음 선물로는요, 우선은 게임기는 이제 여러분들 지급하는 이벤트는 끝났어요. 요거는 그냥 제가 따로 소정의 선물로 넣어드리는 거고요. 어, 지금부터는 뭐 게임기 대신에 뭐 도무송으로 다시 대체해달라 이런 거는 어, 제가 그냥 알아서 구성해드리니까, 어, 게임기는 제가 그냥 이거는 그냥 금액 그런 거 상관없이 그냥 넣어드리는 거거든요. 남아가지고. 그러니까 어, 덤으로 따로 넣어드리는 건 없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거 각대봉투, 지금은 각대봉투 제가 넣어드리고 있거든요. 여기 너무 많아가지고 이거 조금 다 없어질 때까지 여러분들한테 한 세트씩, 구매하시는 모든 분들한테 한 세트씩 넣어드릴 거고요. 아까 전에 소개시켜드렸던 영수증 한 세트랑, 그리고 지금부터는 선물인데 우선 참석 키링 까미 도무송 한 세트. 요거는 어, 덤 드리는 게 다 달라요. 뭐 카톡 구매, 뭐 재구매, 어, 뭐 스토어팜 구매, 뭐 이만 원당 뭐 얼마씩 구매 한 거에 따라서 제가 다 덤 드리는 게 달라가지고 그 다음은 어, 제가 따로따로 하니까 어, 양해 부탁드릴게요. 토마토 까미 한 세트, 의사 수수 한 세트랑, 요거 의사랑 제가 제일 좋아하는 직업 시리즈 아이들로 들어가, 들고 왔어요. 군인, 의사, 군인, 소방관 해가지고 이렇게. 그 다음으로 요거 매실톡톡이랑 메라까지 해서 이렇게 구성해 넣어드렸습니다. 어, 이렇게까지 해서 어, 이만 원어치 랜덤박스 구성은 끝났고요. 먹거리로는 여러 휘파람 풍선껌, 먹거리도 구매하신 분들 모든 분께 다 드리니까, 엄마야, 이렇게랑 요거랑 요거 요거 요거까지 해서 이렇게 넣어드렸습니다. 네, 이렇게까지 해서 구매해주신 엽땡훈님 이만 원어치 랜덤박스 정말 감사드리고요. 오늘도 시청해주신 여러분들도 모두 감사드립니다. 구매 원하시는 분들은 설명 참고해주시고요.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할게요. 여러분들 모두 안녕!